안녕하세요. 오늘의 산책입니다. 저는 요즘 들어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주제를 생각하니까 저는 그리스인 조르바가 생각나더라고요. 작년 이맘때쯤 저는 제 삶의 변화를 간절히 바랬었는데요. 그때 짠! 하고 나타난 책이 바로 이 그리스인 조르바였어요. 살아가면서 시절 인연이 있듯이 나에게 꼭 필요한 시기에 찾아오는 책들도 있는 것 같아요. 이 책을 읽고 저는 조금 더 용기를 낼 수 있었고 행동하는 데 도움이 되었거든요. 저의 삶의 변화를 위해서 아주 작은 것부터 실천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럼 책 리뷰 시작해 볼게요. 책에 대한 저의 지극히 개인적인 견해들이니까요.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책은 그리스 작가 니코스 카잔차키스의 장편 소설인데요. 이 책의 주인공인 그리스인 조르바는 거칠고 험한 인생을 온몸으로 부딪히며 살아온 인물이에요. 책으로 세상을 배워온 사상가인 작가의 시선으로 조르바라는 인물을 관찰하게 되는데요. 조르바의 행동들은 화를 내야 할지 늘 당황스럽고 웃어야 할지 가끔은 황당하기까지 하죠. 하지만 그때마다 정말 감탄스러운 구석들이 있어요. 두 사람이 처음 만나는 대목인데요. 한번 읽어볼게요. 그래, 알겠다. 조르바야말로 내가 오랫동안 찾아다녔으나 만날 수 없었던 바로 그 사람이었다. 그는 살아있는 가슴과 커다랗고 푸짐한 언어를 쏟아대는 입가, 위대한 야성의 영혼을 가진 사나이. 아직 못해인 대지에서 탯줄이 떨어지지 않은 사나이였다. 언어, 예술, 사랑, 순수성, 정열의 의미는 그 노동자가 짓거린 가장 단순한 인간의 말로 내게 분명히 전해져 왔다. 조르바가 어떤 사람인지 조금 짐작되시나요? 혈기왕성하고 즉흥적이고 열정적인 사람이에요. 그런데 또 반전이 있어요. 조르바는 20살 때 올림포스 산 기슭에서 처음 산투르 소리를 듣고는 사흘 동안 밥을 못 먹을 정도로 매혹당했다고 해요. 그래서 결혼하려고 마련해둔 돈을 몽땅 털어서 산투르 하나를 사고 1년 동안 터키인에게 넙죽 엎드려서 산투르 연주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산투르를 칠 때면 누가 말을 걸어도 들리지 않을 정도로 온갖 정성을 쏟는다고 해요. 그리고 늘 조심스럽게 애지중지 어디든지 가지고 다니지요. 저는 조르바가 너무 매력적인 사람으로 느껴졌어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정확히 알고 있고 그것을 위해서는 모든 걸 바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 저도 이렇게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다, 가을의 따사로움, 빛에 씻긴 섬, 그리스 위에 투명한 너울처럼 내리는 상쾌한 비. 나는 생각했다. 죽기 전에 에게해를 여행할 행운을 누리는 사람에게 복이 있다고. 아, 크레타. 저는 이 단어에 왠지 모를 그리움과 설레는 마음이 몽글몽글 생겨나는 것 같아요. 죽기 전에 꼭 한번 그리스 여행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그리움과 설레임이 무엇인지 확인해 보고 싶거든요. 너무 다른 삶을 살아온 두 사람이 우연한 계기로 함께 크레타 섬에 머물며 서로의 방식을 배우고 성장해가는 이야기인데요. 아름다운 크레타 섬을 배경으로 다양한 사건 사고와 달콤한 꿈 같은 이야기들을 들려줍니다. 많은 분들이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먼 훗날 멀리서 조르바의 소식이 전해지는데요. 저는 여기서부터 감전이 된 듯한 전율이 감돌았어요. 늘 어설프고 조금은 우스꽝스러워 보였던 조르바는 결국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계를 구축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지도자가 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사람은 모두 저마다의 길이 있고 다양한 삶의 방식이 있구나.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옳고 그른지 아무도 판단할 수 없다는 것을요. 어떤 부분에서는 감탄스러울 정도로 탁월한 감각을 가지고 있던 조르바였지만 아마도 크레타 섬에서의 작가와 나누었던 경험들이 그를 더 큰 사람으로 성장시켰을 거예요. 더 놀라웠던 건 야생마 같은 우리의 주인공 조르바가 실제 인물이라는 점이었습니다. 카잔차키스는 자서전 영혼의 자서전에서 실존 인물 조르바에 대해 이렇게 쓰고 있어요. 삶의 길잡이를 한 사람 선택해야 했다면 나는 틀림없이 조르바를 택했을 것이다. 호쾌하고 농탕한 사나이 조르바는 떠도는 인간 카잔차키스가 한동안 쉬어가고 싶어하던 구원의 오아시스였다.
우리는 늘 누군가와 영향을 주고받잖아요. 저도 누군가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스쳐가는 작은 인연이라도 영겁의 시간이 쌓여 만들어졌다는 말이 있잖아요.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전하며 그 인연을 아름답게 가꿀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소설을 바탕으로 한 영화도 있다고 하니 꼭 찾아서 보고 싶어지네요. 오늘도 모두 행복하시고 즐거운 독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리뷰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오늘의 산책이었습니다.